구독자님, 청낭입니다. 오늘은 다래 수액은 조금 이른 것 같고 오리나무 수액 받으러 갑니다. 오리나무 수액도 효능이 아주 좋더라고요. 좀 이따가 산에서 뵙겠습니다. 새소리 들리시지요? 아유, 향기가 코끝을 진동합니다. 정말 굿모닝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예, 물통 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직 해가 덜 밝은 것 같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눅눅축축합니다. 태풍에 고목이 쓰러졌네. 아, 다 운지버섯이 꽉 붙었습니다. 어, 참나무에, 참나무에 운지가 좋습니다. 가득 붙었네, 가득. 아. 와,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. 힘듭니다. 아, 제가 오늘 물 빼려 물 받으려 하는 나무입니다. 나무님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리나무입니다. 예, 요렇게 움이 트고 있습니다. 움이 트고 있고, 아, 나무님께 허락을 받고 수액을 뚫었습니다. 요렇게 똑똑 떨어집니다. <laughs> 드릴도 하나 샀습니다. 요렇게 높이 조절해서 요렇게 합니다. 똑똑 떨어져서 내일 아침 되면 아마 오리뜨가 받쳐 있을 겁니다.
비 올 것을 대비해서 청테이프 발라서 위에 또 위장 이렇게 했습니다. 위장 괜찮습니까? <laughs> 오리나무가 나이가 상당히 많을 것 같지요. 예, 뚜껑은 여기 현장에 두지 않고 갖고 갑니다. 왜냐고요? 사람 안 다니는 곳이 없지 않습니까? 이 뚜껑 옆에 놔놓으면 다다가 들고 가버리면 그만인데. <laughs> 예, 요 나무가 국수나무입니다. 국수나무. 여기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돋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에 요 나무가 누리장나무입니다. 누리장나무. 우리 여기 경상도에서는 십은, 십은, 십은 이파리라 합니다. 지금 오월달쯤에 올라오는데 삶아서 젓갈에 쌈 싸 먹으면 밥도둑입니다. 쉽습니다. 그래서 십은 이파리라 합니다. 소나무가 썩어가고 있습니다. 옆에 이게 산복숭아 돌복숭나무입니다. 아하, 요게 진액이 있네. 보이십니까? 진액이 좋은 겁니다. 앞에 이런 낙엽들은 그겁니다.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감태나무, 예, 하늘이 내린 양나무 감태나무입니다. 돌리끼도 이렇게 자랍니다. 멋있지요? 자연만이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봄이 이렇게 예쁘게 오고 있습니다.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 나무도 오리나무입니다. 오리나무인데 이렇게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죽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진달래입니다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입니다. 조금 있으면 피우겠습니다. 또 피면 소식 올리겠습니다. 요렇게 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.
잔나비 걸상 같기도 하고 말굽 같기도 하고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. 놔두고 가겠습니다.